오늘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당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왕이 통치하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 시대 끝으로 이 통일왕국은 끝이 났고 이제는 분열왕국의 시대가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열왕기상에 보시면 이 르호보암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되어 있는데 그곳에서는 계속적으로 부정적인 이야기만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대하는 르호보암의 긍정적인 부분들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스스로 겸비하여, 스스로 겸비하여 이러한 표현들이 계속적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열왕기 상과 역대기의 시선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기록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 이 르호보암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역대기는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의 정체성은 바로 성전이다 라는 것들을 다윗으로부터 그리고 솔로몬, 이 솔로몬의 그 많은 분량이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이 땅의 조국의 포로 생활을 끝나고 돌아왔는데 이 생활이 생각만큼 편하거나 안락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엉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 믿는 것이 굉장히 고달프다. 그래서 그들의 삶이 그 가나안에 있는 그 이방의 민족의 삶과 전혀 다르지 않은 삶 가운데 있을 때 이 역대기가 기록되었습니다. 너희들의 정체성은 예배이다. 너희들의 정체성은 성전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르호보암 안에서요, 초기에는 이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습니다. 그러나 오늘 1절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하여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고 온 이스라엘이 본받는지라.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이제 준비하면서 제가 담당하는 수요예배 본문이 어디지? 그래서 이제 딱 이제 특새가 끝나고 저도 이제 이 본문을 이제 보기 시작했겠죠. 보는데 딱 1절 말씀 앞에 하나님이 마치 저에게 주시는 경고 말씀 같았어요. 박구는 자만하면 절대 안 된다. 이건 사실은 누구에게나 마찬가지 말씀입니다. 모든 말씀을 받을 때는 그 말씀을, 죄송합니다, 남에게 적용시켜서는 절대 안 됩니다. 모든 말씀은 자신에게 적용시켜야 됩니다.
그것은 목사인 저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오늘 르호보암이 하나님께 겸비하고 하나님을 붙잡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하여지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율법을 버리게 되자 하나님께서 통치 5년 만에 2장 2절입니다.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이 르호보암의 정적은 여로보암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여로보암은 솔로몬이 통치했을 때 유능한 관리였습니다. 어느 정도로 유능한 관리였냐면 솔로몬이 위협을 느낄 정도의 유능한 관리였습니다. 그래서 정치적 망명을 하는데 어디로 하냐면 애굽 왕 시삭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치적 뒷배는요, 북이스라엘의 정치적 뒷배는 지금 애굽 왕 시삭입니다. 그러니까 이 남유다가 잘 되는 것이 북이스라엘에게는 그리 좋은 일은 아니죠. 그것과 함께 정치적인 상황은 그러한 상황이 있었고, 오늘 하나님께서 그가 교만하자, 그가 율법을 버리자 하나님께서 애굽 왕 시삭을 통해서 이 나라를 치시게 되는데, 그의 군대가 실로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3절인데 병거가 1200대요, 마병이 6만 명이며 그리고 수많은 연합군들도 함께 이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절인데요. 유다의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주석마다 유다의 성읍들이 얼만큼 뺏겼는지는 많은 차이가 있지만 120에서 180개의 성읍들이 애굽 왕에게 빼앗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빼고는 대부분은 점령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위기였습니다. 이 애굽 왕 시삭이 쳐들어온 것이 유다의 나라가 없어질 만한 그러한 위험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5절 말씀에 이렇게 된 연유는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게 무서운 말씀이죠. 우리는 오해하고 있어요. 내가 어떠한 짓을 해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아. 구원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도의 죄와 실수와 그리고 반복된 연약하게 넘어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자녀이기 때문에 반드시 책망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매를 드시는데 이 시삭의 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치게 됩니다. 6절을 보시니까 이 왕이 <coughs> 매를 맞게 되자 스스로 겸비하였다. 그러면서 무엇이라 고백해요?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무슨 말씀이냐면 여호와는 마땅히 지금 행할 일을 행하셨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심판은 아주 공의롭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맞을 짓을 했다라고 지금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그의 겸비함을 보신지라. 우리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이키면 그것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원래는 지금 만약에 이것을 내가 잘못한 대로 하나님께서 책망하신다면 죽어야 마땅합니다. 멸망해야지 마땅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겸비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푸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용서는 하시지만 심판의 대가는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조금 구원하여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완전히 쏟지 않겠다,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겠다. 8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이 종이 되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됐기 때문입니다. 시삭의 종이 된 상태에서 어떠한 것을 경험하게 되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좋은지 세상 나라를 섬기는 것이 좋은지, 이제는 한번, 죄송합니다, 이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보게 하겠다라는 표현인 거예요. 예. 그 전까지는 너 나만 섬겨야 돼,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다면 지금은 인생의 쓴맛을 봄으로 통해서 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복된 일이구나, 이것이 참 지혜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을 때 성전을 향한 이러한 기도를 했죠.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여 하나님께서 그 이방의 나라를 통해서 우리를 칠 때 우리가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옵소서. 지금 그 기도가 응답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지금 공의롭게 심판하셨습니다. 그러자 겸비함으로 회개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긍휼을 베푸셔서 지금 용서하시는 장면들이 있는 것입니다. 9절부터는요, 예루살렘을 쳤는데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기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솔로몬 당시에 그 부의 그 큼이 마치 은처럼 흔하다라는 표현들을 썼습니다. 백향목은 뽕나무처럼 흔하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가 채 30년이 되지 않아서 다 빼앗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솔로몬의 부의 가장 자랑이었던 금방패, 이 금방패는 사실은 방패로서의 효용은 없죠. 그러나 이것은 이 부의 혁혁함을 드러내는 어떠한 상징물이었습니다. 이 솔로몬 궁전이라고 하면 가장 귀했던 것이 금방패인데 이것이 지금 30년 만에 다 빼앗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 금방패 대신 놋방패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은 견고해 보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렇게 치욕스러운 일들을 벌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요, 우리 13절 하반절을 좀 가실까요? <coughs> 그가 17년 동안 이 남유다를 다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3년을 보내다가 그 후로부터는 그의 마음이 교만해졌다. 사람의 마음이 참 간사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인생의 채찍으로 다스리셨죠. 그리고 나서 이제 총 17년을 통치했는데 이 르호보암이 이렇게 쉽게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던 이유에 대해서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에게는 그의 정실 부인과 첩가지에서 1000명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유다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이방의 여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남유다의 왕 르호보암의 어머니는 이 암몬의 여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방 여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에게 신앙교육을 받은 그 41세의 왕이 되었죠. 40년간 어머니 밑에서 이 암몬의 영향력 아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원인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하나님을 구하는데 그의 마음이 견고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찾는데 그리고 하나님을 구하는데 견고하게 되시기를, 굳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간이 연약하여서 조금만 잘 돼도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이것이 내가 이룬 것처럼 교만할 때가 있습니다. 먼저는 이 말씀을 제가 받게 하시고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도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 겸비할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 주십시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픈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어루만지시고 심방하여 주십시오. 사랑하는 자녀야, 딸아, 아들아, 내가 원한다. 너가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라는 음성을 오늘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